거부감이 전혀 없는데?
어, 집에 들어가.
어, 또 다리가 꼈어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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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좀 큰 다음에 해야 되겠다.
음.
벌써 하면 안 되겠다.
아니, 근데 이게 줄이랑 친해지고 나면은 나중에
응.
그 둘은 신경이 안 쓰였거든요.
그래. 들어가.
근데 옆에 있는 규민이 형이 신경이 쓰였어요.
집구석 잘 들어가.
쉬할 건가?
쉬해, 거기서. 나오지 마. 들어가.
저렇게 대놓고 뭔가 스킨십을 하고 가까이 있는 게 보기가 저는 힘들긴 하더라고요.
목마른가?
그런 모습들을 최대한 보지 않으려고 했고 그리고 봐도.
얘 뭐가, 뭐, 뭐, 뭐 하고 싶은 건가?
아, 현이 누나 괜찮아? 아니? 괜찮죠?
소리 나는 것 봐.
뭐 약간 안 마음에 드나?
다 먹었어?
쓸데없이 걱정하는 거.
더 먹어.
근데 사람들 아니 걱정.
다 먹었어.